강의 영상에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실무 디자인을 경험해봐요. UI UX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포토샵을 이용해 가지고 종이 질감의 느낌을 직접 한번 그려볼 겁니다. 어, 사진을 보정하거나 합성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 어, 내가 원하는 구도의 사진을 찾지 못했을 때, 아니면 사진을 찍기에 좀 여건이 안 될 때, 뭐 그럴 때 간단하게 사용하시는 방법들이 좀 있어요. 물론 약간의 artwork적인 방법이, artwork적인 스킬이 좀 들어가긴 하지만 뭐 그렇게 어려운 수준은 아닙니다. 예를 들면 뭐 이런 느낌이겠죠. 이런 이미지를, 이런 느낌의 심플하고 깔끔한 배너를 만들고 싶은데 지금 얘는 사진을 찍은 거예요. 직접적으로 얘는 지금 사진을 찍은 건데, 만약에 이런 느낌의 사진을 찍을 수 없는 환경이거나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보통 회사에 촬영팀이 없는 곳들이 많거든요. 그럴 때 이제 이런 종이의 느낌을 한번 그려볼 건데, 물론 앞에 보이시는 이 예시 화면처럼 와, 아예 실사 이미지처럼은 안 나와요. 어, 어, 그거는 제 능력 바뀌고, 그래도 어느 정도의 느낌은 우리가 잡을 수 있으니까 그거를 오늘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어, 한 세 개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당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어, 녹화는 세 개가 다 따로따로 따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일단 요 정도 크기에 새 창을 하나 띄워주시고요. 자, 레이어 하나 만드신 다음에 펜 툴로 내가 원하는 느낌의 종이 라인을 일단 그리시는 거예요. 뭐, 음, 대충 한 요 정도 느낌 될라나? 요렇게 되겠죠. 그냥 한번 어, 따라해 보세요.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자, 이렇게 펜 툴 찍으신 다음에 컨트롤 엔터 하신 다음에 색을 본인이 원하는 색깔로 본인이 원하는 색깔로 설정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엄청 간단하죠? 자, 그 다음에 가이드선을 이렇게 하나 그어 주시고요. 레이어 하나 또 만드신 다음에 펜 툴로 한 요쯤 찍고 한 여기까지, 한 이쯤까지 쭉 빼봅시다. 해서 어차피 뒷부분은 가려지기 때문에 신경 쓰지 마세요. 그래서 얘보다 살짝 진한 색으로 이렇게 해줄게요. 자, 그 다음 이 배경색 있죠? 배경색도 얘보다 살짝 진한 색으로 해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요 느낌이에요. 벌써 거의 끝났어요. <laughs> 벌써 거의 끝났다고 하니까 이게 무슨 소린가 이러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색깔만 입혀주면 된다는 소리예요, 저는. 자, 일단 이 첫 번째 레이어를 공일 번, 공이 번 얘랑 얘, 얘는 그냥 백그라운드 색입니다. 얘하고 얘하고 우리가 이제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 자, 요 일 번 레이어 있죠? 레이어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Alt 누르고 좌측 클릭해서 넣어줍니다. 클리핑 마스크죠. 자, 스포이드로 음, 이 색을 한번 찍고 얘 위에를 여기를 조금 더 진하게 가야겠다. 어, 이렇게 갈게요. 자, 클리핑 마스크가 지금 위에 씌워져 있는 상태예요. 브러쉬 선택하셔서 여기 한번 이 내가 원하는 색깔 한번 찍고 조금 진하게, 살짝 진하게 하신 다음에 브러쉬로 색칠해주면 끝이에요. 자, 일단 블러 효과를 최대로 주시고요. 처음에 오십 퍼센트 정도 아니면 삼십 퍼센트 정도, 어, 이런 거 하실 때는 이렇게 백 퍼센트로 하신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어, 저 같은 경우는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로 해서 좀 덧칠하는 편입니다. 어, 좀 덧칠하는 편이에요. 이거는 뭐 본인이 편하신 방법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쓱 한번 칠해봐요. 조금 더 키워볼까요? 이렇게 키우고 살짝 해서 요쪽 라인 조금 더 이렇게, 아이고 너무 진하다. 살짝 진하게 들어가 주시고요. 간단하죠? 생각보다 굉장히 쉬워요. 그러니까 요 정도로 은은하게 느낌만 잡아줘도 약간의 그라데이션의 느낌이 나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조금만 더 진하게 해서 끝에 있죠? 끝에. 끝에 한 번씩만, 한 번씩만 느낌을 조금만 더 빼줄게요. 이렇게 크게 해서 한번 쿡 찍고 여기 끝라인 있죠? 끝라인 한번 이렇게 쓱 한번 그어줄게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한 번 더 살짝 어두운 톤 찍어서 전체적으로 한 삼십 퍼센트 잡고 콱 찍어주세요. 여기도 콱 한번. 여긴 안 찍는 게 낫겠다. 살짝 줄이고 한 이십 퍼센트에서 여기 한번 끝에 한번 살짝 긁어주시고, 여기는 좀 진해야 돼요. 좋아요. 이렇게 느낌이 잡혔네요. 자, 이 상태에서 뭔가 어색하면은 multiply나 뭐 이런 옵션들을 좀 조절해 보시면 좋긴 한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딱히 옵션은 건들진 않습니다. 차라리 opacity를 한 칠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줄여주는 게 은은하게 효과가 좀 나요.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이 번, 이 번을 선택합니다. 그러셔서 여기 진한 컬러를 한번 찍고 얘는 약간 요 정도 톤, 아, 너무 진하다. <laughs> 너무 진하네요. 요 정도, 요것도 너무 안 보이네. 살짝만 보라 계열을 조금만 섞어줄게요. 어, 요 정도, 요 정도 느낌으로 일단 잡아주시고요. 똑같아요. 레이어 만드시고 Alt clipping mask 씌우신 다음에 이 색을 찍고 브러쉬 선택하셔서 좀 어두운 색으로 칠해주면 되겠죠. 요 색이니까 한 요쯤 가서 브러쉬로 어디가 진해져야겠어. 일단 전체적으로, 일단 전체적으로 어 뭐야 오십 퍼센트에서 일단 저, 어? 아, 색이 진한 색이 안 들어갔네. 어, 전체적으로 한번 요렇게 한번 깔아줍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 살짝 어둡게 해서 끝에 라인을 한번 긁어줄게요. 요런 식으로요. 자, 얘를 이십 퍼센트로 바꾸신 다음에 여기가 또 조금 밝으니까 여기 한번 쿡 해줄게요. 여기는 조금 더 쿡쿡. 그 다음에 조금 더 어둡게, 조금 더 어둡게 해서 여기 한번, 여기가 가장 어두워야 되는 부분이죠, 지금 현재. 자, 요런 식의 느낌을 잡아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레이어 하나 다시 만드시고요. Alt 눌러서 클리핑 마스크 씌워주십니다. 그 다음 요 색을 찍고 이번에는 확 어둡게, 확 어둡게 해서 한 브러쉬는 이번에 좀 줄이시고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하신 다음에 쓱 하고 내려줄게요. 여기서부터 쓱 하고 내려주시는데 오십 퍼센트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백 퍼센트 하신 다음에 가우시안을 좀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쓱 내리신 다음에 어, 어, 잘못 들어갔다. 죄송해요. 쓱 하면서 라운드를 살짝 이렇게 타고 내려와야 돼요. 좋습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서 블러에서 뭐 가우시안을 이렇게 주셔도 됩니다. 뭐 무방해요. 어떻게 하든 상관없어요. 뭐 한 오십 정도 주면 되겠죠? 얘도 조금 진하다 싶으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육십 퍼센트 정도 다운을 시키시고요. 뭐 요 정도 느낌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 가우시안이 조금 센가? 음, 조금 센 것 같네요. 가우시안이 안 들어가는 게 더 나은 것 같다. 더 나은 것 같습니다. <laughs> 개인적으로는.
해서 만약에 내가 이렇게 그렸는데 조금 더 이쪽을 뭔가 변형을 주고 싶으면 컨트롤 T 해서 오른쪽 클릭해서 워프 들어오셔서 여기서 이렇게 조정을 해주셔도 무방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뭐 이런 것들은 솔직히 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뭐 이게 맞다 틀리다를 말씀드리기 조금 모호한 것 같네요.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엔터 눌러주셔도 됩니다. 사십 퍼센트까지 다운을 시켜도 될 것 같네요. 여기가 살짝 진하니까 지우개로 한 번만 쓱 긁어줄게요. 좋습니다. 어, 굉장히 쉽고 단순하죠? 음, 엄청 쉬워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있죠? 얘, 얘 밑으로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줄 거예요. 얘 밑으로 이렇게. 그러신 다음에 방금 요 색깔 쓴 거 있죠? 얘를 그대로 해서 이렇게 한번 쓱, 아이고, 쓱 해서 이렇게 한번 그어 줄게요. 한번 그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살짝 이렇게 올려줄게요. 살짝만. 그래야지 여기 라인이 좀 쨍하게 진짜처럼 보이거든요. 좋아요. 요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레이어 하나 다시 만드시고 이번에는 여기 그림자를 만들어 줄 거예요. 여기 요렇게 요렇게 왔으니까 요렇게 한번, 아이고, 요렇게 요렇게 들어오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얘가 사십 퍼센트였죠. 얘도 일단 사십 퍼센트로 그럼 바꿔서 농도를 맞춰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여기 부분, 여기는 그냥 지우개로 한번, 어우, 뭐야 뭐야 뭐야, 어우 잠깐만, 아 지우개 지우개 <laughs> 깜짝이야. 지우개로 한번 이렇게 그냥 여기 한번 쓱 이렇게 지워버리시면 티가 안 나죠. 좋아요. 근데 얘를 만약에 조금 더 진하게 한 오십 퍼센트, 한 육십 퍼센트 주고 싶다 하셔도 뭐 전혀 상관은 없습니다. 어차피 요 부분은 잘라내면, 아이고, 요 부분은 어차피 지우개로 그냥 지워버리면 그만이기 때문이에요. 이런 식으로요. 지워버리면 그만이기 때문입니다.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이 백그라운드 레이어 위에다가 레이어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그대로 하나 이렇게 또 거볼게요. <clears throat> 아, 근데 일단 이 세 개, 세 가지의 색, 얘하고 얘하고 색이 똑같으니까 좀 느낌이 안 난다. 색을, 어, 한 요쯤, 요쯤 찍어서 얘 색을 요 정도 색으로 좀 맞춰줄게요.
그게 좋을 것 같네요. 여기도 그림자를 조금 더 과감하게 써줘야, 써줘야 될 것 같아. 이 정도 느낌으로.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레이어 하나 만드셨죠? 다시 백그라운드 잡고 레이어 만드시고 요 컬러 탁 찍고 얘, 얘 끝에를 밝게 밝게 밝은 톤으로 해서 브러쉬 갖고 오셔서 오십 퍼센트 정도 주시고요. 이렇게 한번, 아, 너무 너무 밝다. 너무 밝네요. 이십 퍼센트 해서 한 요 정도 느낌으로만 살짝 살짝 살짝만 줍니다. 살짝 끝에 살짝 진해도 되겠죠? 자, 레이어 하나 다시 만드시고 얘를 밑으로 내려요. 그 다음에 여기 찍고 아까 이 색처럼 어두운 색을 그냥 찍어주면 되겠죠. 조금 더 어두워도 되겠죠. 어차피 투명도 줄 거니까. 이 정도 해서 쓱 쓱 쓱 그려줍니다. 어차피 그 뭐냐 지워질 부분은 이따 지우개로 지우면 되니까 쓱 한번 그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한번 쿡, 여기 한번 이렇게 한번 쿡 쿡 요렇게 한번 넣어주고 사십 퍼센트 정도 주겠습니다. 아, 조금 옅네요. 음, 다시 넣, 넣, 다시 넣어줘야겠다. 조금 색이 옅다. 그리고 얘가 지금 조금 애매하게 들어갔다, 그림자가. 요 정도 요렇게 들어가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를 지우개로, 지우개로 살짝만 다시 끝에만 여기만 한번 이렇게 다듬어 줄게요. 좋아요. 자, 아, 요거지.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쓱 칠해 줍시다. 좋아요. 여기 사십 퍼센트 너무 흐리네요. 육십 퍼센트, 백 퍼센트, 어, 백 퍼센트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레이어 만들고요. 또 하나 만드시고 여기 부분도 살짝 어두워져야 되니까 여기도 한번 이렇게 쓱 좀 자연스럽게 쓱 이렇게 한번 그어줍니다. 여기 한번 쓱 쓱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너무 과하죠 지금. 지우개로 한 번씩 아까처럼 터치해서 살짝 살짝씩 날려주시면 됩니다. 끝에도 너무 너무 진하니까 끝에도 한번 살짝 날리고 여기도 한번 이렇게 한번 해서 너무 과하지 않게 한 삼십 퍼센트로 조절하죠. 그래서 한 요 정도, 여기도 끝에 살짝 요 정도. 좋아요. 여기도 한번 살짝 쿵. 그 다음에 요 부분도 한번 살짝 쿵. 좋습니다. 뭐 요런 느낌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음, 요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한번 작업을 해봤는데 어, 어느 정도 약간 artwork적인 느낌이 좀 필요하긴 해요. artwork적인 느낌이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확실히 필요하긴 합니다. 근데 그치만 뭐 또 못할 정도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그림자 라인을 대충 브러쉬로 브로 효과 준 다음에 쓱 긋고 쓱 긋고 지우개로 지우, 조금 지우시고 투명도만 조절하면 요 정도 느낌은 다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음. 어, 뭐 요런 느낌에다가 이제 여기다 뭐 신발이나 뭐 그런 거 하나 이렇게 얹혀 놓으면 아까 요런 거 같은 느낌이 나겠죠. 물론 이렇게 디테일하게까지는 안 나겠지만 요런 느낌이 날 겁니다. 그죠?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약간 좀 진한 느낌이 있긴 하네요. 조금 줄여볼 필요는 있겠다. 한번 줄여볼까요? 자, 일단 그룹을 짓고 컨트롤 J 복사하신 다음에 얘네 이렇게 하나로 통을 합쳐주시고 얘를 컨트롤 M 눌러서 좀 밝기를 올리고 약간 쨍한 거 살짝 컨트롤 U 눌러서 채도를 살짝 빼보기도 하고 뭐 컬러를 이렇게 바꾸셔도 될 것 같긴 하네요. 뭐 그거는 본인의 입맛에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음. 오늘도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 음. 우리 다음 이 시간에 그러면 두 번째, 이거는 이제 초급이었고 이제 이제부터 난이도 한 단계씩 올려볼게요. 음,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 부에서 봬요.